동해, 구룡포, 장기, 호미곶면 출신 이상훈 의원입니다. 먼저 본의원에게 시정에 관한 질문의 기회를 주신 존경하는 이칠구 의장님과 박성훈 부의장님을 비롯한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께 감사를 드립니다. 첫 번째, 포항공항 주변 지역의 피해 대책에 대하여 시장님께 질문하겠습니다. 최근 포항시에서는 경제계, 기관단체, 시민을 동원하여 지역민들의 교통 불편을 해소하고 세계적인 기업 포스코와 함께 글로벌 도시로 발돋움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함, 위함이라며 포항공항 민항기 재취항을 위해 항공사 및 관계기관 방문 등 범시민 서명운동에 안간힘을 쓰고 있습니다. 그러나 공항과 인접해 있는 지역, 즉 소음공해로 인한 환경권, 학습권 침해와 고도 제한으로 인한 재산권 침해를 당하고 있는 피해 지역 주민들의 입장은 다르다는 사실을 분명히 알아야 할 것입니다. 대한민국 경제발전의 근간인 포항 종합제철이 들어서면서 여객기가 철강산업의 발전에 반드시 필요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해군 육항공전단은 천구백칠십삼 년 오월 김해공항에서 창설되어 천구백칠십팔 년 포항공항으로 옮겨와 지금까지 주둔하고 있으며 피 쓰리 씨 해상초계기, 링스 헬기, 잠수함 감지기 등이 수시로 훈련하고 있는 현실입니다. 육항공전단 또한 포항종합제철이 국가기관산업이므로 군사적 중요성이 강조되어 김해에서 포항으로 옮겨와 주둔하게 되었다고 봅니다. 또한 포항공항에서는 천구백구십구 년 삼월 승객과 승무원 백오십이 명을 태운 대한항공 여객기가 착륙하다 활주로를 이탈하여 방호벽을 들이받는 사고가 발생, 칠십 명이 부상을 입는 사고가 있었습니다. 이로 인하여 인근의 초중고 학생 및 지역 주민들은 항상 불안감에 시달리고 있는 실정입니다. 이러한 가운데 이천팔 년 유월 포항시가 포스코 신정항 공장을 허가하는 과정에서 고도 제한 협의를 해군 육전단과 하지 않고 불법, 불법 허가를 해준 사실이 드러나 공사가 중단되었고, 고도 제한 초과와 포스코는 초과한 포스코는 공정률 구십 퍼센트 이상 진행되어 일조 사천억 공사를 설계 변경할 수 없다는 입장을 보이면서 갈등이 시작되었습니다. 특히 해군 육항공전단은 빈번하게 발생하는 고도 제한 문제를 근본적으로 해결하는 방안으로 포스코가 이전 비용을 일부를 부담하는 조건으로 양양공항으로 이전을 검토를 하였으나 포항시는 공항 폐쇄가 포항이 글로벌 도시로 성장하는 데 저해 요소로 작용할 것이라며 반대하여 왔습니다. 포스코는 비용부담, 포항시는 민원 해결의 책임을 지는 것으로 이행 합의한 사실이 드러나 주민들은 수십 차례 집회를 열고 국방부 상경 시위를 벌이는 등 주민들의 사생 결단의 강력한 저항으로 오 년여 만인 이천십사 년 활주로 확장을 철회하고 활주로 높이 상향과 비행안전시설 보강이라는 새로운 안으로 신제강 공장 고도 제한을 완화하기로 결정하게 되었고 총 공사비 천삼백억 중 구백억은 포스코가 부담하기로 하였습니다. 포항시가 불법 허가한 책임인데 책임이 당연히 있는데 포스코가 비용 부담을 하게 된 동기는 무엇인지 이해가 가지 않는 부분입니다. 이후 활주로 재포장 공사가 시작된 이천십사 년 칠월부터 현재까지는 공사로 인한 소음 분진으로 인근 주민에게 불편을 주었지만 항공기 소음에서는 해방되었습니다. 이제 곧 공사가 준공되고 비행이 시작되면 또다시 소음에 시달려야 하는 우려감에 바짝 긴장하고 있습니다. 포항공항은 건립 이후 비행안전, 고도 제한, 소음 문제, 안전성 문제, 학습권 침해 등이 끊임없이 쏟아져 나오고 있는 현실에서 논란의 중심이 되고 있습니다. 재포장 공사 준공과 민항기 재취항에 앞서 먼저 당면한 민원을 해결해야 할 것입니다. 이제는 산업발전과 군작전을 위한 공항, 항공기 이용객을 위한 공항이 아닌 오십여 년간 국가발전과 포스코, 포항시 발전을 위해 희생한 공항 주변 지역 주민들도 함께 공감할 수 있는 공항이 될 수 있도록 하기 위한 대책 마련이 있어야 할 것으로 생각하는데 시장님께서는 당면 민원 해결과 열악한 정주 여건을 개선하기 위하여 근본적 대안을 답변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다시 말하면 어디서 할증요금 버튼을 누르든 요금은 동일하게 산정되는 결과로 이런 요금 체계는 아주 불합리하다고 봅니다.
포항공항 재개장 시 예상되는 주변 지역에 대한 민원 해결 방안입니다. 천구백칠십 년도에 포항 비행장이 설립된 이후부터 지금까지 소음공해로 인한 일상생활의 스트레스와 어려움을 겪으면서도 도시 발전을 위해 양보하고 인내해 주시고 있는 지역 주민들께 진심으로 고맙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아울러서 이러한 주민들의 어려움을 헤아려서 민원이 속 시원하게 해결되지 못하고 있는 점에 대해서도 안타까움이 매우 크다는 말씀을 드리며, 지금까지 여러 채널을 통해서 해결 방안을 찾기 위해 노력하고 있다는 말씀도 드립니다.
포항공항은 지난 이천십사 년부터 재포장 공사를 시작하여 오는 삼월 말 완공을 앞두고 마무리 작업이 한창 진행 중에 있어서 주변 지역 주민들의 걱정이 새삼 더해질 것으로 인식하고 있습니다. 의원님께서 오전에 질문에서 언급하신 바와 같이 앞으로는 공항도 지역 주민들과 함께 공감하는 공항이 되어야 한다는 데는 이견이 있을 수 없다고 봅니다. 오히려 공항이라는 점이 부각되어 지역이 발전하는 데 이점으로 작용될 수 있도록 함께 만들어 나가야 할 것입니다. 포항공항은 그동안 군사기지로서의 역할을 해왔으며 민항기 역시 지역의 경제발전을 위해 큰 역할을 해왔다는 것을 모두가 인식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공항 인접 지역 주민이 겪는 항공기 소음과 고도 제한 설정 등 불리한 여건과 여러 가지 열악한 환경적 요인은 함께 해결해야 할 과제라고 생각합니다. 의원님께서 언급하신 항공기 소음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공항이 이전하면 근본적으로 해결이 되겠지만 군사기지 및 민공항을 공동으로 운영하고 있는 포항공항은 타 지역에 비해 공항 이전에 복합적인 문제를 안고 있으므로 장기적인 안목에서 검토되어야 할 사항입니다. 현재 상시 운용되는 항공기는 군용기인 정찰기 피 쓰리 씨와 헬기 기종이며 민항기는 보잉 칠삼칠이 주종으로 평상시 큰 소음이 발생하지 않지만 군 정찰기 및 헬기가 상시 훈련을 실시하고 있어 꾸준하게 소음이 발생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또 전시 대비 훈련 기간에는 전투기 및 코브라 헬기 등이 상당한 소음을 발생하고 있는 실정에 있으므로 육전단에서 평상시 운용하는 군용기 및 훈련 기간의 군용기에 대해서는 주 야간 훈련을 최대한 조정하는 방향을 협의 요청토록 해나가겠습니다. 고도 제한 문제는 전국적으로 공항이 있는 주변 지역은 함께 겪을 수밖에 없는 제한사항으로 항공기 이착륙 시 안전을 확보하기 위해 건축 높이를 제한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전국적으로 도시화로 인한 주거지의 어, 확장에 따른 고도 제한 완화 및 군공항 이전 민원이 확대되고 있는 실정입니다. 앞으로 제도 개선과 정책적인 변화 추이에 따라 완화 방안을 검토하여 관계기관과 지속적으로 협의해 나가겠습니다. 포항공항 주변 주거지는 공항과 인접하여 소음과 고도 제한 등으로 인한 피해가 가중되는 실정을 감안하고 상대적으로 침체된 지역경제도 활성화하는 방안을 관계기관 등과 함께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공항은 의원님께서도 잘 아시는 바와 같이 전술항공작전기지로서 중요한 국방기지이며 지역경제 활성화 및 환동해 중심 글로벌 도시를 지향하는 우리 시에 있어서는 없어서는 안 될 중요한 시설입니다. 과 경상북도 경제단체들과 긴밀한 협조하에 대한항공, 아시아나항공의 민간항공기 재취항을 촉구하고 있으며 지역의 경제단체를 비롯한 전 시민의 서명운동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공항이 다시 정상화되고 오는 유월 울산 포항고속도로가 완전 개통되면 도구 해수욕장과 호미반도를 찾는 외지 관광객도 급증할 것으로 예상되며 지역경제도 활력을 다소나마 찾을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또한 블루밸리 국가산업단지와 호미반도를 따라 조성 중인 해안 둘레길과 연오랑 세오녀 테마파크, 영일만 대교 등 지역 발전을 선도할 대형 프로젝트가 공항과 함께 지금 어려움을 겪고 있는 주변 지역 주민들께 분명, 분명 희망이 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랜 기간 국가 안보와 우리 시 발전을 위해 불편함을 감내해 주시고 있는 지역 주민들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리며 도시 발전을 견인할 여러 프로젝트가 원만히 추진될 수 있도록 많은 협조를 부탁드립니다.
먼저 택시 복합 할증 요금제에 대하여 간략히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통합시 이전에 택시 요금제도는 포항시 동구역에서 택시를 탈 경우에는 미터기 요금을, 즉 택시에 설치된 미터기에는 주행거리에 따른 요금 산정 기준에 의해서 계산되어 나오는 요금을 지불하였고, 읍면지역, 즉 영일군 지역은 면소재지를 기준으로 각리별 이동거리와 택시 이용자의 다양한 패턴으로 인하여 동구역에서 정하고 있는 미터 요금제를 적용하면 행선지 도착 후에 돌아오는 길에는 이용자가 없는 경우가 대다수로 공차 운행이 불가피하므로 돌아오는 비용을 탑승자가 부담하는 형태로 운행을 하는 택시 사업이 이루어지고 있었습니다. 즉 구역 간 경계를 넘는 경우 사업구역이 다르다는 이유로 구역을 조금만 넘어서는 운행일지라도 이동거리에 따른 요금을 지불하게 하는 게 아니라 소위 협정요금을 지불하여야 했습니다. 그러나 통합시 출범으로 이러한 불합리한 형태의 운임체계는 변경이 불가피하게 되었습니다. 종전의 제도가 불합리하지만 사업구역의 한정으로 사업자들의 급격한 수익 감소에 따른 불안감으로 조정에 많은 애로를 겪었습니다. 서로의 사업구역 침범으로 자생 능력이 줄어들 거라는 불안으로 절충제가 도입된 것이 복합할증 요금제입니다.
복합할증 요금제는 시구역의 동구역과 접한 읍면지역 일부 구역은 미터기 요금을 적용하여 이용자의 요금 불합리성을 일부 개선하였으나, 그러나 그렇지 않은 구역은 종전의 협정요금 형태로 다시 말하면 돌아오는 길의 공차율과 도로의 굴곡, 비포장도로를 감안한 요금으로 읍면지역 이 구역에 거주하는 노약자를 비롯한 주민들은 비싼 요금을 지불하고 있습니다. 더욱이 복합할증요금 산정 방식을 보면 예를 들어 시외터미널에서 동해면 발산리까지 가게 되면 처음부터 복합할증 버튼을 눌러 목적지 가는 경우와 복합할증 요금 적용구역으로 진입하는 지점에서 할증요금 버튼을 누르는 경우가 있습니다.
께서 말씀하신 바와 같이 택시를 이용할 때 일반 요금 지역을 벗어난 복합 할증 요금 지역 주민들은 일반 요금 지역에 비해 상대적으로 더 많은 요금을 부담하고 있어 매우 안타깝게 생각합니다. 택시 복합 할증은 전국 도농통합도시에서 공통적으로 시행하고 있는 요금 제도입니다. 이 제도는 택시가 시 외곽 지역으로 운행할 때 필요시 발생하는 공차 운행에 따른 운송 원가 부담과 운수 종사자의 수익금 보전을 고려해서 최초 도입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즉 일정 범위의 복합 할증률을 적용함으로써 외곽 지역에 대한 승차 거부를 방지하고 협정 요금제의 폐단을 없애기 위해 미터기에 의한 요금을 받도록 하고 있습니다. 현재 다른 도농 복합 도시의 경우 단순히 일정 거리 초과 운행을 기준으로 복합 할증 요금을 적용하고 있는 데 비해 우리 시는 도심 생활권으로 형성된 읍면 소재지는 이미 일반 요금 지역으로 정하여 시행해 오고 있으며 현재 십육 개, 열여섯 개 구간만 복합 할증 지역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우리 시에서는 외곽 지역의 주민 불편 문제와 문제 해소와 택시 운송업계의 상생 발전 방안을 마련하기 위해 많은 노력을 기울여 오고 있습니다만 아직 모두가 흡족할 만한 결과를 도출하지는 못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시에서는 택시 이용자 수가 적은 외곽 지역에 대해서도 주민 편의를 우선하여 일반 요금 적용 구간 확대를 택시업계 종사들과 복합요금 적용률 인하 조정 및 폐지 방안 등에 대해서도 폭넓게 검토하고 적극적으로 대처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보건진료 전담 공무원 충원과 보건진료소의 재정비 계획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포항시의회와 본의원에게 뜨거운 관심과 성원을 보내주신 시민 여러분께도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시민이 행복한 창조도시 포항건설을 위해 매진하고 계신 존경하는 이강덕 시장님을 비롯한 이천여 공무원 여러분 노고에 대해서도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최근 글로벌 경기 침체로 국내 경기의 불황이 지속되는 가운데 우리 지역도 철강 경기 침체의 장기화로 인해 지역 경제가 어느 때보다 힘들고 어렵습니다. 따라서 서민생활 보호 등 시민의 복리 증진과 지역경제의 활력을 불어넣는 자리 창출, 기업 유치, 각종 규제 완화 등 미래 성장의 튼튼한 기반을 다지는 일에 이천여 공직자 역할이 무엇보다도 중요할 것입니다. 우리 이천여 공직자들의 열과 성을 다해 주실 것을 당부드리면서 시정에 관한 질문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시장님께 포항시민의 생존권이 달린 식수원 확보 대책에 대하여 질문드리겠습니다. 이십일 세기는 물전쟁이라고 합니다. 메마른 지구촌에서 전 세계가 물 확보 전쟁을 하고 있습니다. 제칠 차 물, 세계 물포럼이 지난해 경주, 대구, 경북 지역에서 개최되었으며 물 부족에 대한 심각성 인식을 세계가 공유하고 그에 대비하는 것이 포럼의 주요 내용이었습니다. 인구 오십삼만 포항시가 임하댐, 영천댐에서 공급받는 식수원과 공업용수는 머지않아 반드시 한계에 다다를 것입니다. 포항시는 자급할 수 있는 식수원을 빨리 마련해야 할 것입니다. 물 부족 현상은 이미 현실적으로 시작되었고 갈수록 이상기후 변화로 인한 수원 부족에 대한 자급책이 시급, 시급한 실정입니다. 깨끗한 물을 마시고 농사를 짓고 공장을 가동하는 등 도시 발전을 위해서는 풍부한 수자원 확보 없이는 불가능합니다. 현재 우리 시의 식수와 공업용수는 안동 임하댐, 영천댐에서 공급받고 있는데 임하댐은 장마 때마다 흙탕물 유입으로 수탁, 탁수 현상이 심각합니다. 이렇게 보면 식수로 사용하는데 부적합할 수 있는 수원인데 그나마 장기적으로 기상이변이 속출하면 댐 유역이 좁아져 댐 원수 확보에 상당한 애로가 따를 것으로 예상되어 비싼 물값을 주더라도 원수 확보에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포항시가 임하댐, 영천댐 수위에 따라 식수 공급이 덩달아 비상이 걸리기 일쑤일 것입니다. 현재 우리 시는 수도물 원수 대금으로 매년 수자원 공사에 백억 원 이상 지급하고 있는 실정으로 포항시는 수자원 확보를 위한 재원 확보에 나서야 할 것입니다. 인구 오십삼만 포항시는 하루 공업용수를 포함 약 삼십만 톤 가까이를 소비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인구 팔십만에서 백만 도시 규모로 발전할 경우 하루 약 사십오만 톤 이상의 원수가 필요한 것으로 추산되며 가령 삼 개월 이상만 가물어도 식수는 물론 포스코 등 철강공장 조업에 차질이 생길 정도로 수원 자금은 절실한 실정입니다. 포항시는 현재 안동댐에서 하루 십만 톤, 영천댐에서 사만 톤의 원수를 각각 공급받는데 향후 차질이 없이 계속 안정된 원수 공급을 받는다는 확실한 보장은 없습니다. 속출하는 기상이변으로 인해 원수 부족은 불보듯 훤하고 비싼 물값을 지불해도 원활히 원수를 받는다는 보장 없어 불안할 수밖에 없습니다. 형산강 자체 취수로 하루 팔만에서 구만 톤, 곡강천 오천만 톤에서 육천 톤을 확보하는 데 그치고, 그치고 있어 지금 자급 대책은 더욱 절실한 현실입니다.
친환경적 댐 건설 추진 의향에 대해 말씀하셨습니다. 의원님께서 평소 문화와 관광에 대한 발전적인 대안을 제시해 주시고 특히 우리 포항시민의 생존권이 달린 수원 확보 대책과 용수 확보 문제에 큰 관심을 가져주신 데 대해 감사드리면서 질문에 답변드리겠습니다. 아낄수록 풍요로워지는 것이 바로 물입니다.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바와 같이 이십일 세기는 물전쟁 시대입니다. 장기적인 용수 확보 문제에 대해 현 시점에서 포항시 물관리 체계를 재점검하고 전반적이고 종합적인 용수 공급 대책을 강화하겠다는 말씀을 먼저 드립니다. 현재 우리 시 수돗물 생산을 위한 인가 용량은 일일 삼십일만 오천 톤이고 향후 이천삼십오 년에는 <clears throat> 일일 삼십칠만 삼천 톤이며 광역 원수인 영천댐과 임하댐에서 칠십사 퍼센트, 형산강 및 진전지, 곡강천 등에서 자체 원수 이십육 퍼센트를 취수하여 하루 이십오만 톤의 수돗물을 오십이만 오천여 명의 시민들께 안정적으로 공급하고 있습니다. 우리 시의 변화된 산업 환경과 주거 여건 등을 고려하여 물관리 체계를 재점검하고 전반적이고 종합적인 중장기 계획을 수립할 필요성을 인식하여 이천십오 년 사월 포항시 수도정비 기본계획 변경 용역을 발주하였으며 장래 인구 증가에 대비한 수요량 분석과 도시 발전에 대비한 안정적 급수 공급체계 구축, 효율적인 상수도 유지관리 방안 모색을 위한 수도정비 기본계획을 올해 환경부 승인을 받아 변경 용역을 완료할 예정에 있습니다. <clears throat> 수도정비 기본계획 변경 용역 중간보고 결과 용수 수요량이 이천삼십오 년까지 계획인구 육십만 오천여 명, 일일 삼십삼만 삼천 톤의 용, 용수 수요가 발생할 것으로 분석되었으며 이천삼십오 년의 인가 용량을 고려하면 향후 이천이십 년, 이십 년 정도는 향후 이십 년 정도는 용수 공급이 가능하다는 결론이 도출되었습니다. 결과적으로 우리 시의 수자원 확보 대책은 시설 확대에서 상수도 공기업 경영 개선을 위한 정책으로의 변환기에 있다고 판단됩니다. 도시 발전으로 인구가 증가되어 도심지 주택난을 해소하기 위해 각종 도시개발 사업을 시행함으로써 구시가지에서의 신시가지로의 인구 이동이 아니라 주거문화 개선을 위해 구도심지에서 신주택단지로 이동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구시가지에서의 신시가지로의 인구 이동으로 수돗물 공급을 위한 배수관 신설, 물 절약 및 유수율 제고, 노관 교체 등 안정적 용수 공급을 위한 수도시설의 운영과, 운영과 유지관리를 위한 서비스 제고로 집중적인 변화가 요구되고 있습니다.